드라마의 첫 장면 기억하시나요? 야외 테이블에서 노인들이 스케치북에 시를 쓰고 있었고 70살이 된 애순도 결국 크레파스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스케치북 위에 시가 아니라 파란색 바다를 그리기 시작했는데요. 처음에는 애순이 시를 쓰지 못했다고 생각했는데 그건 아닐 것 같습니다. 애순은 그저 생각나는 대로 말만 해도 시가 되는 사람이거든요. 그녀는 아마도 바다, 그 위에 관식이의 배를 그린 후 시를 썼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때의 시가 애순을 시인으로 만들 것 같습니다. 애순이의 어릴 적 꿈은 산산이 부서졌죠. 대학에 가서 시인이 되겠다던 애순은 동생들을 돌보는 조건으로 계부에게 대학에 보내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애순의 인생은 단 한 번도 계획했던 대로 된 적이 없죠. 새 여자가 생긴 계부는 약속을 어겼고 애순을 집에서 쫓아냅니다. 대학에 가서 시인이 되겠다는 꿈도 자신이 있어야 할 장소도 잃어버린 애순은 결국 최악이 아닌 차악을 선택합니다. 그게 바로 첫사랑 관식이와 도망치는 거였고, 부산에서 금명이를 임신한 애순은 결국 시인이라는 꿈을 포기하는 대신 다른 꿈으로 변경합니다. 내 품에 안긴 금명이를 남부럽지 않게 키우는 것으로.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애순은 정말로 악착같이 버티며 금명이를 키워냅니다. 세발 자전거 하나 타지 못하게 하는 친정집에 저항하고 할머니를 찾아가 부탁해 관식이를 선장으로 만들고 자신은 좌판에서 생선 팔아 밥 먹어가며 그렇게 애지중지 금명이를 키워 서울대에 일본 유학까지 보내죠. 자, 이렇게 보면 애순의 새로운 꿈은 이루어진 듯 보입니다. 금명이를 남부럽지 않게 정말 이름처럼 금메달 같은 아이로 키워냈거든요. 하지만 이것만으로 그녀의 꿈이 이루어진 것이라면 염병, 아니 영범이의 엄마 이야기가 나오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영범의 엄마는 아들이 자신의 꿈이며 인생을 바친 걸작이라고 표현했죠. 하지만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아무도 웃지 않는 억지 결혼을 시켜 아들과 자신을 평생 불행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영범모와 애순이 다른 점이 있다면 금명이 은명이가 커서 결혼하고 나서는 애순은 자신의 인생을 다시 찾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애순이 자신의 인생을 다시 찾으려면 시인이 되는 꿈을 이루는 건 아닐까요? 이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제주도에서 좌판을 깔고 장사를 하던 애순은 시 한 편 써보라며 이모가 가져온 원고지에 시를 써냈고 그 시는 제주도에서 1등을 차지했죠.
이 장면을 보고 수많은 시청자들이 안타까웠을 겁니다. 저런 재능이 있는데 지금이라도 시를 써보면 어떨까? 이런 시청자들의 마음은 파혼하고 제주도에 내려왔던 금명도 똑같이 느꼈습니다. 며칠 휴가를 내고 제주도에서 휴식을 취한 금명은 서울로 돌아가는 날 아침 엄마에게 시를 써보라며 예쁜 수첩을 하나 선물했죠. 수첩을 받은 애순은 아마도 시를 썼을 겁니다. 인생 최고의 비밀 친구가 선물한 수첩이니까요. 돌아가신 엄마, 할머니, 그리고 동명이에 대한 마음을 시로 풀어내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그렇다고 언감생심 시인이 되려고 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저 금명이가 사준 수첩에 시를 써놓고 고이고이 서랍 속에 모셔만 놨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다른 이야기를 해보면 금명이는 결국 충섭이와 결혼할 것 같죠. 그런데 극장 간판을 보러 왔던 충섭의 엄마를 기억하시나요? 그녀는 인쇄소를 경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선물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상상해봤는데요. 1화에서 애순이 스케치북에 적은 시를 읽은 금명이 자신이 선물한 수첩에 적혀있는 수많은 시를 충섭에게 보여주고 충섭은 자신의 엄마에게 말해 소규모라도 출판을 해보자고 말할 것 같습니다. 결국 애순이 엄청나게 유명한 베스트셀러의 작가가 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신의 유일한 비밀 친구가 선물한 수첩에 적어놓았던 시들이 비밀스레 딸과 사위에 의해 책으로 만들어져 서점에 놓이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애순의 시를 읽고 감동할 수 있다면 시인이라는 어릴 적 꿈을 이루고 누구보다 행복한 사람이 될 테니까요. 충섭의 엄마가 운영하는 인쇄소에는 충섭이 고등학교 시절 그려서 경기도지사 상을 받은 그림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바다 위에 요트가 떠 있는 그림. 예술가의 감성을 지닌 충섭이 애순의 시를 본다면 이걸 출판하지 않고는 못 견디지 않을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많은 폭싹 속았수다 리뷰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